자, 필수 이제 사 번 문제입니다. 자, 두 직선이 있습니다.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있다. 자, 대략적으로 제가 그려보면요. 얘는 이런 직선이 있어. 얘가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오는 제로고. 자, 이 직선은 대략적으로 그리면 이런 직선이 있어요. 이런 직선이 얘는 오 엑스 플러스 십이 와이, 십이 와이 빼기 삼은 영이란 두 직선이 있다. 자, 문제가 뭐냐면요. 각을 이등분한대요. 자, 여러분, 두 직선의 사이각은 요거도 있고, 뭐죠? 요거도 있고, 요거도 있잖아요. 그죠? 맞죠? 두 개 있는데, 두 개 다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각을 이등분선이거든요. 그러면 제가 하나 이쪽을 하나만 잡아놓으면 돼요. 하나만 잡아서 각을 이등분선 구하다 보면 얘는 자동적으로 나와요. 알겠죠? 자, 그러면 쌤이 요 각을 이등분하는 선을 좀 찾아볼게요. 각을 이등분하는 선. 자, 요 각과 요 각이 같게끔 잡았어요. 자, 각을 이등분하는 선은 바로 물론 요 교점을 지나야 되지만, 좀 각을 이등분하는 선은 이것을 관계를 찾는 거거든요. 자, 여기 있는 점을 내가 x, y라 할게요. 그러면 각을 이등분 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수직거리하고 얘가 수직거리가, 자, 수직거리가 항상 같죠, 그죠? 여기 있는 모든 선들은요, 여기서 수직거리와 여기서 수직거리는 항상 같다. 다시 말해서 각을 이등분하는 요 선들의 점들은 어떻게 된다? 바로 어떤 겁니다? 그 점에서 이 직선까지 수직거리와 이 점에서 이 직선, 이 직선까지 수직거리가 같은 점들이 바로 뭐야? 각을 이등분한다. 왜 그렇습니까? 요 삼각형과 뭡니까? 요 삼각형은 합동이잖아요. 그죠? 맞죠? 무슨 합동입니까? R 빗변 같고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각이 수직이죠. 그죠? R, 그죠? 빗변 H, 그다음에 각 같고 R, H 합동이 되겠죠. 그죠? 합동이 되니까 결국 무슨 말입니까? 요 점에서 각을 이등분하는 이 직선상의 점에서 두 직선 사이 거리가 같게 되는 그 점들의 모임이 바로 뭐죠? 각을 이등분한 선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는 두 직선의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식을 구하라 하면은 요 점에서 어떤 임의 점에서 x, y에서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와 수직거리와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같게 되는 엑스와이 관계식이 바로 이거라는 소리예요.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이 되는 거예요. 그럼 다른 말로 뭐라고요? 어느 점에서, 그죠? 어떤 그 두 직선 사이 거리가 같게 되는 점들을 구하라. 그 직선의 방식 구하라 그러면 각을 이등분하는 거 똑같은 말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요것을 찾아볼게요. 자, 그러면 자, 지금 요 길이 어떻게 됩니까? 자, 루트, 자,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할게요. 요 직선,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이 한 점에서 잡은 거예요. 그 엑스와이 관계식이 바로 이 직선의 방식입니다. 되겠죠? 그러면 얘는 어, 어떻게 돼요? 삼의 제곱, 사의 제곱, 십육이 되고요. 절대값.
에이엑스 원, 여기서 x로 쓸게요, 제가요. 에이엑스 원 삼 엑스, 비와이 원 사 와이, 마이너스 사. 이거 똑같이 쓰면 되는 겁니다. 플러스 오. 얘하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하고 같게 되는 게 뭡니까? 얘가 루트 오의 제곱 이십오 더하기 십이의 제곱 백사십사, 절대값 A 오 엑스 원 오 엑스, 십이 와이 원 와이 똑같이 씁니다. 그냥. 그죠? 빼기 삼 이거다. 얘랑 얘랑 같게 되는 엑스와이 관계식이 바로 각을 이등분한 두 직선의 각을 이등분한 직선이 되는 거예요. 엑스와이 관계식만 찾으면 돼요. 자, 그러면 얘는 여러분 이십오니까 오가 되고요. 그죠? 자, 얘는 백육십구니까 백육십구는요 십삼의 제곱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십삼이 돼요. 이렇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곱할게요. 그러면 얘는 십삼의 절대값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더하기 오는 오 이렇게 들어오면 오의 절대값 오 엑스 플러스 십이 와이 빼기 삼 이렇게 되죠. 자, 쌤이 그랬죠. 절대값 x는 절대값 y다 하면은 x는 절대값 없애려면 뿔마 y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얘도 절대값을 없애려면 두 가지가 나오죠. 십삼 절대값 없앱니다. 사 와이 플러스 오. 자, 플러스부터 쓸게요. 플러스부터 오 엑스 플러스 십이 와이 마이너스 삼. 그러니까 두 개가 나와요. 그러면 하나는 뭐죠? 또 십삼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오 와이. 자, 이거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오에 오 엑스 플러스 십이 와이 빼기 삼이다. 여러분, 이것을 만족하는 엑스와이 관계식이 바로 이겁니다. 근데 선생님 왜 두 개가 나와요? 당연히 두 개 나오죠. 왜요? 각을 이등분하는 것은 여기도 있잖아요. 그죠? 이것도 있죠. 그렇죠? 그래서 얘도 나오고 얘도 나오는 거예요. 하나가 얘라면 하나는 얘고, 얘가 얘라면 얘는 얘란 소리예요. 그래서 자동적으로 이거 하나만 가지고 두 개를 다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 구해보면요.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이렇게 하면 삼십구 엑스. 자, 삼십구 엑스 마이너스 오십이 와이. 자, 계산이 좀 더럽네요. 자, 이거 하면 십오, 육십오. 얘도 합시다. 이십오 엑스 플러스 육십 와이 빼기 십오다. 자, 이거 다 이항시킬게요. 이항시키면 십사 엑스 이렇게 이항하면 마이너스 백십이 와이, 이렇게 하면 팔십오 되겠네요. 그죠? 자, 이거 이로 나눠지네요. 그죠? 이로 나눠지니까 결국 뭡니까? 하나는 칠 엑스 마이너스 오십육 와이 플러스 사십은 제로다. 자, 이거 하나 나왔어요. 그죠? 하나. 두 개 나온다 그랬죠? 그죠? 자, 이거 해볼까요? 얘는 삼십구 엑스 마이너스 오십이 와이 플러스 육십오는 마이너스 이십오 엑스 마이너스 육십 와이 플러스 십오다. 자, 이것도 이렇게 이항하면요. 십오 하면은 얼마입니까? 어, 오십사가 되나요? 오십사. 어이구야, 이거 커지네. 그렇죠, 그죠? 오십사가 되니까 지금 이렇게 넘기면 이십, 아, 이십오죠? 아, 죄송합니다. 이십오니까 육십사네요. 자, 육십사. 바로 쓸게요. 육십사 엑스. 계산 잘 봅시다. 그 다음에 이렇게 넘어가면 팔 플러스 팔 와이. 자, 이렇게 넘어가면은 플러스 오십이 되나요? 이렇게 되겠죠. 자, 이로 나눠지네요. 그죠? 그러면 얘는 뭡니까? 이로 나누면 삼십이 엑스 플러스 사 와이. 그죠? 이로 나누면 플러스 이십오의 제곱. 자, 두 개. 하나는 이거, 요거의 각을 이등분하는 하나는 요거, 하나는 요거. 그래서 두 개가 나온다 하는 겁니다. 자, 이거 계산 잘했나요? 음, 오케이. 자, 이렇게 됩니다. 자동적으로요. 어느 점 하나를 잡아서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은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이 점에서 이 직선, 이 직선과 가, 거리가 같게 되는 이 엑스와이 관계식이 바로 요거와 요거 동시에 두 개 다 나오는 겁니다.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유제 사 다시 일 번을 보겠습니다. 자, 유제 사 다시 일 번. 자, 유제 사 다시 일 번. 자, 두 직선이 있습니다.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오와 y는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 자, 이 직선이 이렇게 되고요. 이 직선이 만약에 뭐 좀 더 키워서 뭐 이렇게 이 직선이 이렇게 된다 합시다. 그러면 아까 두 직선 사이에 보면요, 같은 거리에 있는 걸 찾는 건데요. 뭐죠? 각을 이등분할 때와 똑같다 그랬죠. 그죠? 각을 이등분해. 그러면 뭡니까? 여기 있는 점에서 여기까지 수직거리와 여기서 수직거리가 같죠. 그죠? 그래서 수직거리가 같은 점. 다시 말해서 여기서 뭡니까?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가 나타나는, 자, 그래서 각을 이등분이 좀 이상하다. 그죠? 이쯤 돼야 됩니다. 이쯤. 그래서 요 거리, 요 길이 같게 되는 이런 점들, 이런 점들. 결국 뭡니까? 각을 이등분하고 똑같죠. 그죠? 같은 점, 두 직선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 이게 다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이죠. 그죠?
그죠? 이 직선 관계식이 바로 우리가 찾는 각을 이등분하는 선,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 이렇게 된 거예요. 자동적으로 두 개 나온다고 했죠. 그죠? 그러면 쌤이 여기서 아무거나 이 점을요. 자, 이걸 P점으로 해서 X, Y를 할게요. 자, 두 점 사이 거리를 해볼게요. 자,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자, 요것을 제가 요거는 이엑스 마이너스 y 넘기고요. 빼기 오라 하고요. 그죠? 요거는요. 자, 요거는 양변에 이를 곱할게요. 이와이. 자, 이를 곱하면 x 빼기 이가 되죠. 그죠? 이렇게 이항하면 얘는 x 빼기 이와이 빼기 이는 제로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여기서 거리가 같게 되는 x, 관, 엑스와이 관계. 그것이 바로 직선. 이거만 나옵니까? 아니죠. 이것도 나오죠. 그죠? 자, 두 개 다 찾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 이거 제곱, 이거 제곱. 루트 오에. 절대값 이엑스. 똑같죠? 그죠? y, 엑스와이를 잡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와이. 그래서 똑같은 식 그냥 그대로 쓰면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자, 얘도 볼까요? 이거 제곱, 이거 제곱. 똑같이 루트 오네요. 그죠? 똑같이 일 엑스 빼기 y. 그러니까 똑같은 식 씁니다. x 빼기 y 빼기 절대값 이렇게 되죠. 날아가 버리죠. 그죠? 자, 두 개가 나오죠. 그죠? 어떻게 해요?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오는 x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와 또 하나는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그죠? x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 이거 두 개 된다. 하나가 이거면 하나는 이거라 그랬죠. 그죠? 자, 이거 정리해볼까요? 넘겨주면 x, 그죠? 넘겨주면 플러스 y, 그죠? 넘겨주면 마이너스 삼 제곱. 자, 이 직선이 하나 나오고요. 그죠? 맞죠? 자, 조건이 없죠. 그죠? 요렇게 하나 나왔고요. 자, 계산 맞습니까? 이거? 이렇게 넘겨주면 삼, 어, 됐고요. 그죠? 이렇게 됐고. 자, 그 다음에 뭡니까? 이거 넘겨주면요. 얘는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고요. 그죠? 요거 플러스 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와이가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얘가는 플러스 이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어, 칠이 되고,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칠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구한 답이 어떻게 됩니까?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그죠? 요거 우리가 맞고요. 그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 되겠죠? 자, 여러분 이거 문제 진짜 자주 나옵니다. 여러분들 꼭 익혀두세요. 자, 이거 됐고요. 이제는 마지막. 자, 마지막 유제 사 다시 이 번을 보겠습니다. 사 다시 이 번.
자, 지금 어떤 직선이냐면 어, 이런 직선이 있어요. 얘는 이엑스 마이너스 육와이 마이너스 오라는 직선이 있고, 그 다음에 얘는 이런 직선이 있어. 얘는 어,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오를 지나는 직선이 있다. 각을 이등분하는 선이 있어요. 자, 여러분 각을 이등분하는 건, 각을 이등분하는 것은 이렇게 된다는 소리죠. 그죠? 각 이등분 좀 그렇네. 이 정도. 자, 각을 이등분하는 선. 여러분, 각을 이등분 선 몇 개죠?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죠. 그죠? 근데 여기서 찾다 보면 이건 자동적으로 나온다 그랬죠. 그죠? 그럼 여기서 각을 이등분하는 선 P점으로 내가 엑스, 와이를 잡을게요. 자, 그런데 이것이 여기서 수직거리가 같아야지 되는 거죠. 그죠? 자, 수직거리가 같은 그 점들을 찾으면, 즉, 이 점에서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수직거리가 같게 되면 그 엑스와이 관계가 바로 이 뭐지, 직선의 방식이 바로 뭐죠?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이 된다. 그럼 이걸 구하다 보면 얘도 자동적으로 나온다. 이것도 자동적으로 생성된다 하는 거죠. 그죠? 자, 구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구해볼게요. 루트 이의 제곱 마이너스 육의 제곱 사 더하기 삼십육. 그죠? 절대값 이엑스 마이너스 y 똑같은 식이 되죠. 그죠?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빼기 오는 자, 루트 자, 삼의 제곱 구, 일의 제곱 일, 십. 그죠? 절대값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오다. 자, 이것을, 이것의 관계식 두 개가 나오는데, 하나가 이거, 하나가 이거 나온다. 그죠? 자, 그러면 얘는 사십이니까 얼마죠? 얘는 이 루트 십이죠. 그죠? 루트 십이니까 이거 나눠버릴게요. 이렇게 나눌게요. 그러면 얘는 절대값 이엑스 마이너스 육와이 마이너스 오는 이의 절대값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오가 된다. 자, 그럼 얘 두 개 나오죠. 이엑스 마이너스 육와이 마이너스 오는 자, 플러스로 해서 요거 곱하면 플러스해서 육 엑스 이와이 빼기 십이 나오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또 나오는 게 뭐죠? 이엑스 마이너스 육와이 마이너스 오가 마이너스 붙여서, 그죠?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자, 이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되네요. 그죠? 요거 두 개가 나오죠. 그죠? 자, 요거 하나를 보면요. 자, 얘는 이렇게 이항할게요. 그럼 얘는 사 엑스 되고요. 그죠? 이렇게 이항하면요. 팔 와이, 그죠? 플러스 팔 와이. 그다음에 이렇게 이항하면요. 얼마죠? 마이너스 오는 제로가 되고요. 자, 요거 하나 나오고요. 그죠? 맞죠? 자, 그 다음에 얘 나오죠? 자, 이렇게 이항할게요. 그럼 얘는 팔 엑스. 이렇게 이항하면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사 와이. 되나요? 이렇게 이항하면 마이너스 십오는 제로다. 자, 두 개가, 두 개가 다예요. 그죠? 근데 지금 문제는 뭐죠? 삼, 사분면을 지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삼, 사분면을 지나는 건데 이거 해볼게요. 자, 얘 보면요. 삼, 사분면을 지나는지 아닌지 확인해 볼게요.
삼, 사분면을 지난다는 말이 없으면 얘도 맞고 얘도 맞는 겁니다. 근데 뭐 찾는 겁니까? 둘 중에 삼, 사분면 지나는 것만 찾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뭐 얘부터 찾아볼까요? 자, x가 영일 때 y절편은 뭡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십오죠. 그죠? y절편은 마이너스 사분의 십오. 자, y가 영일 때 x절편은 뭡니까? 팔분의 십오. 팔분의 십오. 팔분의 십오는 뭐 이쯤 잡을까요? 팔분의 십오. 대각선으로 잡을게요. 팔분의 십오. 있죠? 팔분의 십오. 여러분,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어떻게 됩니까? 삼, 사분면 지납니까? 안 지납니까? 지나죠. 그죠? 그래서 얘가 답이 되겠죠. 얘는 여러분들 확인해 볼까요? 얘 확인해 볼게요. 얘 확인해 볼게요. 자, 얘는 어, x절편은 y가 제로일 때니까 사분의 오. 여기 지나고요. 그죠? 사분의 오. 자, y절편은 어떻게 됩니까? x가 영일 때니까 팔분의 오. 이렇게 되죠. 어떻게 됩니까? 여기 지나요? 안 지나요? 여기는 안 지나죠. 그래서 얘는 버리고 얘만 답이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겠죠?